보통 남자건 여자건 간에 자기의 마음을 제대로 표현을 못하는 그런 분들 은근히 많더라고요. 제 주변에도.
저희가 소개를 해보면 이 사람 아니에요 하는 경우보다는 만날지 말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 매니저의 한마디, 매니저의 어떤 조언 이런 것들이 그쵸.
그게 진짜 큰 도움이 되겠네요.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커플 매니저한테는 내 전담 커플 매니저니까 속 이야기도 다 하고 이런 점이 너무 좋았어요. 전 이렇게 보였으면 어떡하죠? 이런 고민 상담을 많이 하면서 진짜 뭔가 놓칠 수 있을 법한 그런 인연을 다시 잘 붙게 만들어주는 그런 오작교 역할을 커플 매니저님이 있으면은 든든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, 그게 정말 어떻게 보면 진정한 커플 매니저 역할인 것 같기도 해요. 네.
네. 진짜 매니저가 중간에서 파악하고 적절한 상대를 찾고 또 상대방에게 내 회원의 장점을 또 이렇게 어필을 하면서 정말 정말 많은 커플들이 또 사랑이 키워나갈 수 있도록 정말 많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만나려고 했는데 매니저가 억지로 만나게 해서 결혼하신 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. 네.
네.
일단 만나보시라고 저희는 이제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매니저가 또 확신이 있어서 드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가 추천을 하면 일단 만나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.